은도 최근 나쁘지 않게 화폐가치 하락을 헤지하고 있지만 금의 최근 화폐가치 하락 헤지율을 보면서 많은 실버바, 실버코인과 같은 실물 은 보유자들이 은도 한번 폭발해야 하는데 하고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저는 은이 쉽게 가지 못하는 이유가 COMEX 종이시장의 JP모건과 같은 숏포지션 축적 후 공매도라고 이미 짚어드린 바 있고 지금도 중요한 모멘텀 구간마다 뿅망치를 맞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선물시장에서는 공매도를 하면서 실물은 COMEX의 창고에 축적하는 짓을 하고 있는데 싸게 떨군 값으로 실물을 보유하는 것은 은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들이 왜 은이 중요하다고 생각할까요? 그들의 생각과 저의 생각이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생각하는 은의 산업용 수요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결정적 이벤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전기차 화재 사고에 대한 뉴스가 자주 들려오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배터리 화재 위험성은 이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을 혹시 해보셨을까요? 만약 내연기관차, 하이브리드 차량 또는 전기차의 상판이나 본네트에 solar 패널을 장착해서 화재 위험을 줄이면서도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더 나아가서 이 기술이 실물 은 시장에 어떤 충격을 줄 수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혁신이 실물 은 가격에 미칠 영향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실버바와 실버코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자동차 제조업체와 혁신적인 스타트업들이 자동차 상판에 solar 패널을 장착하는 연구와 개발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도요타, 테슬라, 라이트이어와 같은 기업들이 solar 패널을 탑재한 차량을 선보였거나 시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태양광을 이용해서 차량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차량 내 전자장치에 전력을 공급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solar 패널의 장착은 단순한 친환경 기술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늘리고 주차 중에도 배터리를 유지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solar 패널을 통해서 추가적인 전력을 생성하는 것이 가능해짐에 따라 연료 비용 절감과 지속 가능한 이동수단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solar 패널 기술이 상용화되면 얼마나 많은 은이 필요하게 될까요? solar 패널에는 뛰어난 전기 전도성과 내구성을 가진 은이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 1kW 용량의 solar 패널을 제작하는데 약 20g의 은이 필요합니다. 만약 전 세계의 모든 자동차 상판에 보수적으로 1kW 용량의 solar 패널이 장착된다고 가정해 봅시다. 현재 전 세계에 약 15억 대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계산해보면 전 세계적으로 약 3만 톤의 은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양은 현재 연간 은 채굴량 10억 트로이 온스, 즉 약 3만 톤과 비슷한 수준으로 엄청난 수요 증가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현재 은 공급의 약 70%가 이미 산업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자제품, 태양광 패널, 의학적 용도 등 다양한 산업에서 은은 필수적인 원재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동차의 솔라 패널이 대규모로 도입된다면 산업용 은 수요는 더욱 급증하게 될 것입니다. 은의 채굴량이 한정된 상황에서 이러한 수요 급증은 공급 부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은 시장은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 심화되면 은 가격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특히 은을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산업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은의 가격이 상승하고 공급이 불안정해지면 기업들은 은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재료나 기술을 개발하는 데 더욱 집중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대체재가 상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며 그동안 은 시장은 큰 변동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 시장에 솔라 패널 도입으로 인해서 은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 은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은을 사용하는 모든 산업의 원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자동차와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의 제조 비용이 상승하게 되면 소비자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은은 물론 산업용뿐만 아니라 귀금속으로서 저축, 투자 수요도 많습니다. 은 가격 상승이 예상되면 저축자 투자자들이 은을 대체 저축 투자 대상으로 더 많이 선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추가적인 수요를 촉발하고 가격 상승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대중들은 오르는 것에 더욱 열광하고 관심 가지고 달려듭니다. 결론적으로 자동차 상판에 솔라 패널을 장착하는 혁신은 환경적 이점과 더불어서 실물 은 시장에 커다란 임팩트를 미칠 것입니다. 물론 내일 당장 일어날 일은 아닙니다. 초장기적 플랜이지만 저는 미래의 자동차 산업에서 이러한 혁신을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COMEX 선물 시장에서 숏을 축적하고 그들이 원할 때 공매도를 치는 JP모건과 같은 bullion bank들이 저와 같은 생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실물 은 저축 및 홀딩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